생명과 태양의 땅, 한반도의 중심, 충북의 미래를 개척하는 전진기지, 도민을 위해 역동적으로 일하는 제11대 충청북도의회. 여러분의 손에서 탄생한 충북도민의 대표기관을 소개합니다. 1952년 최초의 도의원 선거를 거쳐 개원한 충청북도의회. 의회는 한때 5.16 군사정변으로 폐원되었다가 1991년 지방자치법이 개정되며 도민자치의장을 다시 열게 되었습니다. 이후 제6대 의회부터 제10대 의회까지 27년간 지역의 현안을 해결하며 충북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뜻을 이어받은 제11대 충청북도 의회가 도민과 소통하고 도민에게 공감받는 열린 의정을 목표로 맞춤형 생활정치를 펼치고 있습니다. 163만 충북도민을 대표하는 충청북도의회. 이번 제11대 충청북도의회에서는 29명의 11개 지역구 의원과 3명의 비례대표 의원 등 총 32명의 도의원들이 도민의 목소리를 대변합니다. 제11대 충청북도의회는 2018년부터 4년간 조례를 재개정하고 도정과 교육행정을 견제 감시하며 지방자치단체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합니다. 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도민을 위한 각종 의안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상임위원회에는 의회 운영 전반에 관한 사항을 협의 의결하는 의회운영위원회, 취약계층의 복지 증진과 청년, 여성 정책 등 모두가 행복한 충북을 지원하는 정책복지위원회, 문화체육 관광 분야에 대한 정책과 대안 제시로 도민의 삶의 품격을 높여주는 행정문화위원회, 일자리 창출, 산업 육성, 농업 분야 지원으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산업경제위원회, 사람 중심 안심사회 구현을 위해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재난을 예방하는 건설환경소방위원회, 충북교육의 자주성과 전문성을 기르기 위해 참된 교육 방향을 연구하는 교육위원회가 있습니다.
특별위원회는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교육청의 예산안과 결산을 종합심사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의원들의 윤리적 문제를 엄격히 심판하는 윤리특별위원회, 그리고 신설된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지원 및 KTX 오송역 활성화를 위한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도민과 지역을 위해 활발히 의정활동 중인 제11대 충청북도 의회. 소통하는 의정, 공감받는 의회. 제11대 충청북도 의회는 도민의 참뜻을 받들고 지역 현안 해결에 박차를 가하며 지방자치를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의회 의장 장선배입니다. 저희 11대 의회는 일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의회 본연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 도민 행복을 높이고 충북 발전을 견인해 나가겠습니다. 늘 도민들과 소통하면서 163만 도민의 대의기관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63만 도민 모두가 행복한 미래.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는 충북. 제11대 충청북도 의회가 앞당기겠습니다. 도민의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는, 소통하고 공감받는 제11대 충청북도 의회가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소통하는 의정, 공감받는 의회. 제11대 충청북도 의회.